전에 그냥 오프닝 이슈로 간단하게 하나만 어 제가 언급하고 싶어갖고요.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가 어이가 없냐면 어 윤석열이가 아 최근에 그 동해 앞바다에서의 동해 앞바다에 가스 유전 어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어 정책 브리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소개한 데가 어디냐면은 액트지오, 어, 액트지오라는 이런 뭡니까? 어, 이 탐사 전문 기관에서 어, 야, 우리나라 그 영일만 앞에 아, 앞바다에 그 엄청난 유전, 그것도 두바이보다 좋은 유전이 지금 발견됐다. 아, 그러면서 지금 난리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와 관련해 가지고 최근 며칠 동안 그 액트지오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뭐 여러 사람들이 그 인터넷에 글도 올리고, 지금 이제 처음에는 그냥 네티즌들이 올렸는데 지금 기자들이 취재해가지고 이 액트지오가 어떤 곳인지를 지금 막 지금 막 파헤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처음 나왔던 사진이 이거잖아요. 그 집 주소 쳐보니까 어? 이런 가정집이 나왔다. 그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가지고 어, 요번에 어, 진혜원 검사가 페이스북에 바로 몇 시간 전에 올린 글을 보니까 뭐 여러 가지를 막 하면서 지금 나와 있는 자료만 봤을 때는 이거는 거의 뭐 유령회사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물론 유령회사는 아니에요, 지금. 물론 뭐 액트지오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한 연매출 한 사천만 원 벌었다는 거 아니에요? 사천만 원? <laughs> 그랬다가 작년에 어 대한민국, 아무래도 대한민국 그 우리, 우리나라 그 동해 앞바다 사건을 맡으면서 수십억 벌었다는 거 아닙니까? 제가 그런데 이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고 무슨 얘기를 하고 싶냐면, 오늘 그 뉴스 바사삭이라는 엠비씨 유튜브 방송이죠. 방송에 나와가지고 이 사람은 누구냐면은 송영훈 국민의힘 법률자문위원이거든요. 근데 이 송영훈이 하는 말이 너무 웃긴 거야. 기가 막힌 거죠. 뭐냐면 물어봐, 이제 앵커가. 그 액트지오라는 회사가 너무 부실하지 않냐. 보니까 회사도 없고, 회사가 없어요. 더군다나 법인도 아니죠. 개인 사업자라는 거야, 개인 사업자. 개인 사업자인데 이거 이상하지 않냐 하니까 이 사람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전문 기관들은 어? 뭐 직원이 굳이 없어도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여기 직원이 지금 한 명이라는 거죠, 한 명.
뭐 그냥 인터넷에서는 네 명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은 뭐 한 명, 두 명밖에 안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 말로는 아, 그런 전문가, 그 대표가 전문가고 이런 사업 맡으면은 그때 전문가들 모여가지고 일을 하는 거고, 그리고 사실은 일은 꼭 회사가 필요한 게 아니라 집에서도 할 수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도 변호사인데 급할 때는 그냥 커피숍에서 일도 하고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대 때, 이 온라인 시대에 굳이 회사가 없으면 어떠냐 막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가 완전 틀린 얘기는 아니죠. 저희도 사람 아이엔지 지금은 사무실이 있지만 사무실 없을 때는요, 스타벅스에서 일하면서 사업했거든요. 어, 왜냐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어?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런데 여러분, 내가 이 얘기 들으면서 너무 열받는 게, 몰라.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 근데 지금 대한민국이 어떤 나라입니까? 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상당히 규모 있는 나라 아니에요? 경제 규모가 큰 나라 아닙니까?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어? 대한민국을 상대로 사업을 따가지고 지금 어, 일 년에 오천억짜리, 말이 오천억이지 일조 이상 될 겁니다. 그런 사업을 지금 뭐라고 할까? 그런, 그런 사업을 직접 맡은 건 아니고 그런 사업을 하게 하도록, 하게 하도록, 어? 탐사했던 회사인데 대한민국 정부로 하여금 오천억에서 일조 이상의 사업을 하게 뭔가 명분을 준, 어? 그 근거를 제공한 회사인데 그런 회사가 그냥 가정집에서 하는 회사란 말이에요. 이게 말이 돼? 어떤 사람은 이게 별거 아닌 것처럼 하지만 이게 왜 별거 아닙니까? 아니, 맡길 회사가 없어가지고 자기네 건물 하나 없는 그런 회사한테 맡긴단 말이야? 예를 들어가지고 오늘 시사인 뉴스를 보니까 시사인의 어떤 방송이 났냐? 이 단독 보도, 호주 최대의 석유개발 회사 영일만 가망 없다고 이미 결론 내렸대요. 어? 이 호주 최대 석유회사가 영일만은 이미, 이 영일만도 그 동해 앞바다 요거 뭡니까? 심해 탐사 할 때 함께, 함께, 함께 했던 회사거든요. 근데 그 회사는 영일만은 가망이 없다고 결론 내, 내렸다는 거죠. 이 회사가 어디냐면요, 바로 우드사이드 에너지입니다. 우드사이드 에너지. 이 우드사이드 에너지는 어떤 회사냐? 홈페이지 들어가거나 인터넷 검색만 해봐도 알겠지만 수천 명이 근무하는 이런 대형 회사예요. 아니, 대한민국이라는 규모의 나라에서 어떤 일을 맡길 때 당연히 이 정도 규모는 되는 나라, 이 회사한테 맡기는 거지. 무슨 씨발 가정집에서 지금 두세 명 일하는 사람한테 맡깁니까? 이게 말이 돼?
근데 이걸 가지고, 이건 누가 봐도 이상한 거야. 근데 이걸 가지고 막 옹호하는 거야. 아, 지금은 온라인 시대고 지금이 어떤 시대인데 아직도 건물에 신경 쓰냐 그러고 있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 건물 없이 시작해도 그 규모가 커지면요, 당연히 회사 차리는 거예요. 유형적으로도 물리적으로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무슨 사인간에 어? 사인간에 하는 일이 아니잖아요. 대한민국에서 지금 일을 맡긴 건데, 대한민국에서 국가 단위에서. 근데 국가 단위에서 맡긴 회사가 자기 회사도 없고 그냥 가정집에서 하고 있는 회사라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어떻게 이걸 옹호를 해? 어? 아, 나도 변호사지만 이 사람 뭐라고 하냐? 영훈이가 오늘 나도 변호사지만 나도 커피숍에서 일한다. 그렇다고 내가 전문성이 없는 거냐? 아니, 이게 비교할 대상입니까? 이게 비교할 수 있는 그, 그거야? 규모야? 아니, 옹호할 걸 옹호를 해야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이거는 국가사업이 아니고요. 그냥 일반 개인들도 일 맡길 때 이런 데는 일 안 맡겨요. 일반 회사에서도 맡기겠습니까? 뭐 포트폴리오가 엄청나게 많은 것도 아니고 홈페이지도 뭐 업데이트가 다 중단돼, 중단돼 있더만. 그래서 나는 지금은 뭐 이 진혜영 검사는 액트지오에 대해서 이거 유령회사 아니냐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이 회사가 뭐 유령회사냐 아니냐를 떠나가지고 이런 회사에 대해서 지금 여러 가지 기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부실한 거 아니냐라고 나오는데, 이거를 옹호하고 있는 국힘당 어? 소속 법률위원회 어? 법률위원이라는 사람의 이런 어이없는 논리. 너 누가 봐도 이상한 거지. 이게 문제가 없다는 거야 도대체. 이게 문제가 없습니까? 이런 회사가, 이런, 이런 회사들이 사실은 수천만 원짜리 그냥 뭐 학교라든가 아니면 그냥 어디 회사에서 어? 공개 입찰했을 때 입찰도 안 돼요. 이런 데는요. 황당한 거지. 제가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윤석열 정부는 생각해보면은 굉장히 이런 자영업자들, 주, 중소기업도 아니야. 이제 막, 어, 이제 막 일을 시작하는 그런 창업 하는 이런 작은 회사들한테 기회를 주려고 하는 건가? 왜냐면 대통령 관저 공사할 때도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응? 그냥 뭐 직원 몇 명 있는 그런, 그런 데하고 수의계약해서 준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게 많잖아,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갔거든요. 어, 대통령 그 민생 토론회 할 때도 민생 토론회 준비를 뭐 듣도 보도 못한 이상한 데다가 그냥 막 며칠 전에 수의계약 해갖고 막 줘버리고 사업을.
더군다나 막 영일만 앞바다에 이 엄청난, 어? 삼성의, 어? 그 뭡니까? 삼성의 뭐 다섯 배 정도 되는 경제 규모의 이런 이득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 뭐 천연가스, 석유 있다고 하는데 그런 거에 대한, 어? 이런 탐사, 탐사를 맡긴 회사가 뭐야? 그냥 가정집에서 하고 있는 직원 한두 명 있는 그 사람들 얘기 듣고 지금 오천억 일조 투자해가지고 지금 시추하겠다는 거 아니야? 아, 정말 황당한 거예요. 황당한 거. 이거 봐야 돼요. 뭘 보냐면은 그냥 어떻게 이런 회사한테 돈, 이런 회사한테 이런 일을 줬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여기하고 무슨 서로 어, 커미션, 리베이트 주고받은 거 없는지, 누가 이 회사 소개시켰는지, 어? 어떤 사람이 소개시켰고 금전거래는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거 다 봐야 되는 겁니다. 리베이트 없이 이런 짓 했겠습니까? 누군가 돈 받아 처먹은 새끼가 있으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지. 이상해요. 이상해. 제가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준비한 이슈는 아니고, 아, 방송을 보는데 너무 어이없는 얘기를 하니까 이 법률위원장이. 그래서 그냥 오프닝으로 아, 간단하게 그냥.